우선 형님들 차트는요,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어떤 차트든 똑같습니다. 바닥을 다지고 있는 걸 눈으로 확인하지 않은 이상은 웬만하면은 대응 안 하는 게 제일 좋아요. 바닥을 내 눈으로 확인이 되잖아요. 그럼 내 눈에 손절 라인이 보이고요, 익절 라인이 보입니다. 그죠? 근데 형님들이 많이 떨어진 것 같아 라고 생각하고 사잖아? 손절을 못 해요. 잘못 샀거든요. 잘못 샀어. 저런 바닥도 바닥인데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있는 애도 바닥이에요. 이것도 바닥이에요. 추가 하락이 나올 수는 있죠. 확률적으로 본다면 내 눈으로 바닥을 확인하기 전까지는 대응 안 하는 거야. 이게 눌림목이잖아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올라갔던 차트가 눌림목 받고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올라가던 차트가 많이 눌리면은 박스 만들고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작은 박스라도 혹은 쌍바닥이라도 만들던. 이걸 내 눈으로 확인하기 전까지는 진입하시면 안 돼요. 확인하고 내가 진입한다고 하더라도 확률이 어마어마하게 높은 것도 아닌데 왜 그걸 확인도 안 하고 떨어지니까 여기서 매수를 막 잡냐고. 그럼 또 떨어지면 또 매수 잡을 겁니까? 그럴 수는 없어. 예를 들어서 형님들이 내가 바닥 잡는다 뭐 한다고 했을 때 제일 좋은 거는 날봉상 켜놓고 대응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 날봉상 이렇게 올라가는 캔들들 있잖아요. 상승하는 캔들들, 이렇게 힘이 붙었던 캔들들, 이런 걸 볼 때 형님들이 이거의 작은 흐름으로 어떻게 생겼을까? 이런 걸 쪼개서 잘 봐야 돼요. 도움이 됩니다. 양봉이 이렇게 나왔는데 형님들 다음 음봉이 이렇게 떨어졌어요. 음봉으로. 그죠? 꼬리를 이렇게 달고. 그럼 이런 애들은 1시간 봉이나 이런 애들은 어떤 흐름일까를 우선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올라갔을 거 아니야. 양봉이니까. 눌렸으니까 뭡니까? 눌렸겠죠. 꼬리 달렸으니까 뭡니까? 반등 나왔을 거 아니야. 그럼 이런 자리에서 한번 눌림목 주고 다시 뚫거나, 요런 다음 캔들이 갑자기 살짝 꼬리 달고 시작지점에서 꼬리 달고 다시 말아서 올리는 자리가 타점이 될 수 있겠죠. 손절 라인 여기가 될 수도 있고 흐름마다 달라요. 근데 힘이 세다 보면 뭐야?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기대감으로 매수하는 거잖아. 아니면 내가 확실히 이 전고 캔들을 뚫었을 때 매수를 하던가, 여기를 나중에 뚫었을 때 여기서 매수 타점을 잡던가. 타점은 달라지겠지만. 그래서 제가 바닥을 확인하라는 얘기는 뭐냐면, 항상 올라간 차트는요 기본적으로 조정이 나와요. 안 나오는 조정은 거의 없어. 이 깊이를 보라고. 깊이를 보시면 돼요. 이게 짧으면 짧을수록 좋은 겁니다. 조정이 짧으면 짧을수록 좋은 거예요. 힘이 살아있기 때문에 조정이 많이 안 나오는 겁니다. 나온다 하더라도 받아 먹은 거고. 그러면 지금 같은 차트, 비트코인 차트 요렇게 올렸는데 올리고 나서 얘가 뭐 했습니까? 여기서 박스 만들었잖아요. 근데 이 박스 만든 이 자리는 아직까지 확신할 수가 없어요. 떨어지고 나서 올라가서 여기 다시 회복이 됐죠. 이러면서 다시 내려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이 자리는 걸러야 되는 자리가 맞습니다. 형님들이 타점 잡기는 좀 위험한 자리예요. 더 갈 거라는. 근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캔들을 또 올렸어. 아직도 덜 빠져요. 또 올렸어. 그죠? 그럼 여기서 형님들 계속 올라갈까요? 아니겠죠. 힘을 잇는 자리 혹은 힘을 잃을 수 있는 매물대 자리들을 체크해야 됩니다. 어디가 있겠어요? 이제부터 매물대 자리겠죠. 그리고 힘을 보려면 올라갈 때 캔들의 힘을 보세요. 점점 작아지고 있잖아. 그러면 그 다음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전고를 뚫었는데도 얼마 못 뚫고 내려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 힘이 점점 잃고 있는 거야. 잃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가격 조정이 나오든 기간 조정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런 걸 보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힘이 어디까지 유지되고 힘을 잃고 있는가 안 잃고 있는가. 근데 이 안에서 또 체크할 수 있는 건 이 자리가 어떤 자리였는가를 파악해야겠죠. 뒤에서부터 올렸던 추세 자리였는가, 자빠지면서 하단에서 만들던 그냥 반등 자리였는가. 지금은 반등 자리잖아요. 그러면 아무리 형님들이 지금 이 자리에서 페이크 주고 올렸다고 하더라도 단숨에 이 파동 하나를 믿을 수 있는가? 믿을 수가 없어요. 이게 기본입니다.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요, 형님들 알고 계셔야 될 게 비트코인이 지금 중요한 매물대를 깨고 다시 올라왔습니다. 무당님. 그러면 지금 얘가 지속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을까요? 라고 형님들이 궁금해 하실 겁니다. 근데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첫 번째, 지금 자리는요, 형님들 중요한 매물대를 깨고 올라간 자리는 맞아요. 근데 이 자리가 하락 추세에서 나왔잖아. 그러면 한번 1차적으로 한번 무조건 필터하셔야 돼요. 왜? 이러다가도 다시 내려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흐름은요, 박스 상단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다시 얘가 올라왔다 이렇게 내려가진 않겠죠. 지금은 잘해야 박스 연장입니다. 연장이에요. 박스 연장이라고. 올라갈 거야가 아니고 연장부터 생각하셔야 돼요. 다시 올라왔으면. 그랬을 때 얘가 이 뒤에 박스 만든다라는 가정을 다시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대로 올라갈까요? 연장이 돼서 며칠 동안 여기서 다시 횡보 박스가 나와. 그러면 한 번 더 깨는 경우가 나올 수 있어. 한 번 더 확인하라고 내려오는 경우가 나올 수 있어. 그 뒤에 그 다음 힘이 들어오면은 그때부터는 믿을 수는 있겠지. 지금 날아가거나 이때 날아가거나 해요. 근데 지금은 이때 날아갈 확률이 더 높은 거고, 이렇게 된다 하더라도 여기서 깨고 다시 내려가면 또 어떻게 돼? 안 좋은 흐름으로 또 바뀌는 거잖아. 그래서 차트는 이래서 경험이 진짜 중요해요. 경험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똑같은 패턴이 나온다 하더라도 분석 자리가 진짜 다 달라요.
아무리 똑같은 도지가 나와도요, 도지 캔들이 나오더라도 분석 자체가 달라져요. 이래서 형님들이 공부를 해도 해도 어려운 이유가 그 이유입니다. 근데 이렇게 경험이 많아도 힘든 자리는 무조건 100%도 안 나와요. 100%가 안 나오죠. 그래도 확률은 올릴 수 있어. 이런 자리 제가 형님들한테 피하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대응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대응할 필요 없다. 지금도 똑같아요, 사실. 제가 이 뒤에 자리에서 형님들, 이런 뒤에 자리에서 다 필터했던 이유가 있었겠죠. 있었어. 그리고 요 뒤에 자리들 이렇게 보시면 중요한 자리 깼던 자리들 있죠. 요런 데 깼다가 수급 들어왔어. 그럼 뭡니까? 이제 가자를 외치는 건가요? 아니야. 수급 들어왔는데 이렇게 뺐다가 박스가 연장이 됐어요. 그래서 또 올렸잖아요. 박스 연장시켜 놓고. 중요한 자리 깼잖아. 깨고 나서 다시 올라가면 무조건 가는 건가요? 아닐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애초에 이런 자리에서 나왔으면 모를까. 이런 자리에서 나오면 쉽지가 않아요. 쉽지가. 진짜 올리려고 전 저점 깨고 올리는 게 아닐 수 있다는 겁니다. 그거를 형님들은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자리는 박스를 만들고 나서 여기 박스 만들고 여기 박스 만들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깼어. 그러면 이제 페이크 한 번 준 거예요. 밑단으로. 이제 밑단으로 페이크 한 번 준 겁니다. 그죠? 얘가 전 저점을 계속 깨고 있던 흐름이었으면 또 모를까. 지금은 아직까지 긍정회로 돌리기는 너무 빠릅니다. 지금은 제가 제 판단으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좀 더 지켜봐야 돼요. 그 대신 그건 있어. 밑단부터 거래량이 그래도 조금씩 들어오면서 올리기 회복은 됐잖아요. 그럼 뭐야? 당분간 다시 박스권 밑단으로 안 내려올 확률은 높아요. 이건 맞아요. 그래서 당분간 공포는 안 나올 수 있어요. 아무리 못해도 25,000불 부근, 25,000불 하단 부근은 묘 며칠 동안 다시 안 내려올 확률은 우선 첫 번째 그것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다시 이 자리 내려오려면 시간이 걸리겠구나. 이제 한번 힘이 들어왔으니까, 페이크 나왔으니까 딱 여기까지만 보시면 돼요. 얘가 이대로 쭉 하면서 날아갈 거야가 아니고 어찌됐든 올라가더라도 조정은 나올 겁니다. 그 조정의 깊이를 봐야 되는 게 첫 번째. 깊어. 그러면 아, 올라갔다가 한번 다시 떨어져 작은 쌍봉 나올 수도 있겠구나라고 판단하는 거고, 그리고 나서 한번 크게 빼고 나서 다시 돌리면은 그때 봐도 늦지 않은 거고, 아니면 여기를 전고로 뚫고 힘있게 계속 올라가 나버리고 계속 올라가 이러면은 어쩔 수 없어요. 내가 못 샀는데 계속 가. 그럼 중요한 매물대 뚫고 가기 전까지 지켜봐도 상관이 없어요. 요거 못 먹잖아요, 무당님. 상관이 없습니다. 차라리. 차라리 저도 그러길 바래요. 차라리. 안 사도 좋으니까 29,000불, 29,000불, 30,000불까지 회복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알트들은 신나서 다시 뒤늦게 올라올 거니까. 안 올라올 수도 있겠지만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